오전에 해가 밝은 날, 밝은 날 오전 지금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어, 물을 다 채우지 말고 여기 베드 높이에 칠십 퍼센트까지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손마디 뭐 딱 대서 이제 요 정도까지, 요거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내려갈 정도까지 물을 채운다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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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채웠다가 어, 한 시 정도에 쭉 빼줘요. 그냥 지금 해도 돼.
예,
그래서 그거 해주게 되면은 만약에 한 번에 개선 효과 없으면 십오 일 단이나 십 일 단위마다 반복적으로 해도 돼요.
음,
그래서 어, 채웠다가 반드시 맑은 날 오전 아홉 시나 열 시 사이에 어, 칠십 퍼센트를 그 담수를 했다가 오후 한 시 정도에 적어도 꼭 빼줘라.
예, 예, 예,
어, 세 시간 정도 담수했다가 맹물, 그리고 그날은 양액을 끊는다.
예. 맹물로요? 예,
그리고 다음날에 이슬이 많이 맺히면 아침에 봐서, 어, 습이 많이 잡히면은 그 다음날 양액을 아주 끊고 그냥 굶겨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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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도 괜찮으니까. 그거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삼 일 뒤에는 개선될 거 바로.
아,
아니면은, 어, 지금부터는 십오 일 달마다 해도 돼. 음.
아, 그래요?
그게 지금 여기서 이씨가 계속 농축되다 보니까 티폰 나오지, 뭐 꽃잎 그 처음에 꽃대가 나올 때 타서 나오지, 신초도 타니까 일 점 이면 셌어요 지금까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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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